저는 제가 코를 골아서. <laughs>
비실시간 강의도 꾸준히 열심히 듣는 편이세요?
저 살려주세요, 진짜.
저...
토마토마토 대 <laughs> 토마토마토.
뭐, 뭐라고요? 아,
저는 토마토마토요.
저도 토마토마토.
다시, 아, 뭐라고?
형 이거 몰라요?
토 뭐, 어, 처음 들어봐.
이거 진짜 유명한 건데?
처음 들어봐.
토맛, 토마토 대 토마토마토.
네. 아, <laughs> 난 토마토마토.
저도요.
만장일치.
네.
네.
세계와시민 대 인가탐.
후자.
전자.
전자.
저는 지씨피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아 이걸 또? 아, 못할 것 같아요, 저는. 인가탐은 배워간 게 많았어요. 뭔가 마음의 양식을 쌓는 기분이랄까?
인가탐은 일단 재수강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또 재수강을 한다? 전 진짜, 진짜 삶을 포기해버리고 말 거예요. 근데 이제 세계와시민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교수님이랑 잘 맞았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A뿔 딱 징쳐낸 경험이 있으니까 이 나불나불거림으로 어떻게 교수님이랑 의사소통을 한다면은 계속해서 좋은
아...
음, 인가탐은, 어우, 재수강은 못할 것 같아요.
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.
지금 재수강 하고 있는 것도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.
진짜, 저 살려주세요, 진짜.
<laughs> 세계화 시민은 그래도 관심 있는 분야랑 좀 엮어서 공부를 할 수 있다 하면 인가탐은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약간 마음의 양식을 채우기에는 조금은 저 안 맞았다?
어, 이건 진짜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, 각자.
네, 맞아요.
음.
팀원들과 완벽한 팀워크. 하지만 학점은 C. 잠수 타는 조원들 데리고 매일 밤새며 버스 태워서 A뿔 받기.
전자.
혼자. 혼자 생고생해서 에이플 받는 대신 내 이게 너무 힘들고 전자를 선택한 이유도 학점은 잃더라도 사람은 얻을 수 있는 거니까.
어, 맞아요.
네.
잘 맞는다 했잖아요, 팀원들이랑. 이 사람들이 내 평생 친구가 될지 누가 알아요.
그 팀원이 평생 갈 수도 있는 거지만 안 갈 수도 있는 거고, 반대로 학점 A를 받은 건 평생 가요. 백 퍼센트예요.
재수강 하면 되잖아요.
다 같이.
네.
전 그냥 행복한 바보 할래요. <laughs>
아,
저도요. <laughs>
통학 왕복 다섯 시간 대 벌레 나오고 소음 심해서 잠도 잘 수 없는 장관 자취.
후자.
전자.
차라리 그냥 학교 앞에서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약간 벌레 나오면 세스코 부르고 뭐 청소 잘하고 소음 에어팟 끼거나 경찰 부르거나 뭐 어쨌든 방법은 있으니까. 근데 통학은 방법이 없어요. 다섯 시간이면.
자취방을 정말 잠만 자고 나오는 공간으로 쓰면 살만할 것 같다.
음, 음, 음. 네, 그냥 살만할 것 같다.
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모범형 인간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해요.
그게 말처럼 쉽지 않을 거예요.
왕복 다섯 시간. 와,
그럼 이제 딱 가자마자 씻고 과제 좀 하고 일찍 자고 다음에 일찍 일어나서 학교 오고.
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밤 아홉 시에 잠들면서 천장 무너져라 코 고는 룸메 대 아침 일곱 시마다 알람 오 분 간격으로 맞춰두는데 계속 못 듣고 자는 룸메.
후자.
전자. 저 전자예요. 차라리 코를 고는 게 나아요. 새벽 막 다섯 시, 네 시까지 공부하다가 자야겠다고 딱 누웠는데 아침 일곱 시 알람 소리 때문에 깨봐요. 에어팟 끼고 그냥 자면 뭐 조금 낫지 않을까요? 네.
코골이는 우리가 코골이 수술 비용을 대주지 않는 이상 안 고쳐져요.
형이 새벽 네 시부터 이제 딱 자려고 그래요.
네.
룸메가 코 골고 있으면 잠을 못 자요. 근데 반대로 아침 일곱 시에 알람 울리는 거는 내가 일찍 자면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난다 생각하면 되죠.
그 저는 제가 코를 골아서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오케이.
네, 넘어갑시다, 넘어갑시다.
인정, 인정, 인정.
화장실에서 마이크 켜지기 대 노래하는데 마이크 켜지기.
후자.
후자.
저 전자. 아, 왜냐면은 화장실에서 뭐 그냥 물 틀어놓고 막 손 씻고 이런데 마이크 좀 홍석준 학생 뭐하나? 아, 교수님 죄송합니다. 잠깐 화장실에 손 씻고 있었습니다.
만약 그게 아니라면?
근데 노래 근데 만약에 노래방이에요. 뭐라 뭐라 설명할까 교수님한테. 안 돼요. 착실하게 살아야죠.
지루한 수업 시간에 조금의 긴장감을 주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
교수님도 사람이라면 지루한 걸 알면 노래방에서 마이크 켜진 것까지 이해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
사람이라면.
근데 반대로 그 정도 교수님이면 화장실 간 걸 이해해주지 않을까요?
아, 그런가?
또, 또.
하루 시험 네 개 대 종강하고 레포트 네 개 쓰기.
후자.
후자.
종강하고 하는 게 훨씬 낫다 생각해요.
근데 종강 딱 하고 친구들끼리 막, 야, 술 먹자 이러면서 다 모여 있는데 막 자기 혼자 레포트 쓴다고 그 자리 못 가고.
하루 술 먹고 다음날부터 레포트 불태우면 돼요. 근데 시험은 이게 그 공부한 거를 진짜 아무것도 안 보고 딱 해야 되는 그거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너무 위험 부담이 커요.
그리고 하루에
그리고 공부하는 것도 싫어요.
아, 하루에 시험 네 개면은 전날에 벼락치기 해야 될 과목이 늘어나잖아요.
그래도 꾸준히 좀 잘 들었으면
비실시간 강의도 꾸준히 열심히 듣는 편이세요?
이게 진짜 사람들 성향이 참 다 다르다는 거를 좀 깨달은 것 같긴 해요.
저 진짜 기절할 것 같아요. 자고 싶어요.
쓸데없는 걸로 머리 굴려가지고 기빨려요.
<laughs>
어, 맞아, 맞아. 깃발.
네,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일종의 재미로 생각을 해주시고 네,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 보시면서 좋은 주제 생각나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. 안녕!
안녕.
아, 기빨려.
어, 수고했습니다.